손 뺀다. 아니면 딴 데 손 뺀다. 요거는 계속 쳐다만 본다. 계속 쳐다본다. 너가 둬서 승질 급한 놈이 둬서 있는 거죠. 그럼 나는 두, 세 군데를 어디 딴 데 가냐. 봐도 끝났죠. 만회가 다 된 거죠. 하나당 이십, 이십 집이라고 생각하면 육십 집. 이게 뭐 육십 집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패는 일단 머리 아프다는 것이 이게 각인이 돼갖고 일단 패를 없애고 나면은 서로 계산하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아, 잊고 보자. 그러면 있는 순간에 상대는 고맙습니다. 그러고 손 빼버려. 자동으로 죽어 있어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절대로 패를 고수가 메꿔 왔다. 그거를 받아준다. 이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라. 찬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라. 패를 안 받고 이제 이렇게 줄여, 줄여가는 거죠. 응? 이렇게 줄여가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메꿔 들어간다. 여기는 끝까지 안 둔다. 끝까지 안 돼. 이거, 이거 했다가는 다 죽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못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으면 이렇게 되죠. 빅패가 돼요. 패예요. 이제 흑이 이렇게 이어서 패를 해소하는 것이 아니고 역으로 이렇게 들어갈지 몰라요. 패로 다 잡자고. 음, 다 잡자고. 네. 네. 그러니까 여기를 안 받아줬으면 이 바둑은 아직도 머리가 아픈 바둑. 근데 받아갖고 자동으로 죽이는 바람에 바둑이 그냥 졸지에 끝나버렸어요. 어. 자, 그러니까 이제 수상전 그러면은 아, 이거 뭐 머리 복잡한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제꼈을 때 일 선에 이 선에 제껴서 양쪽 제껴지면 한 수가 는다. 수상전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패 형태가 나왔을 때 패를 어떻게든지 이 모양을 없애려고 애쓰지 마시라.
그냥
예. 여기는 이제 저기를 잇는 바람에 오십일로 잇는 바람에 좀 황당해져 버렸죠. 여기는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두 칸 협공을 하셨고 육십삼 이렇게 됐죠.
여기서 이제 보통 이렇게 삼, 삼 파고, 요게 이제 보통의 진행이에요. 요게 이제 보통의 진행인데, 이제 이렇게도 요즘 많이 두죠. 자, 우리 예전에 제가 노, 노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하고 하는 것은 요즘 이십일 세기에는 거의 없어진, 예, 정석이에요. 이게 이 형태가 너무 깔끔하다는 거예요. 흑에. 반면에 요 형태는 흑이 백이 아주 영 찜찜하다. 이렇게 튼튼하게 해서 이렇게 해도 요거 이렇게 잡아버리면 흑집이 더 많이 나. 백집보다 흑집이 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공격을 하자니 이거는 그냥 기억해 두세요. 제쳐서 단수 치고 그럼 있죠? 이때 이런 것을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여기 날일자로 날아가자. 하나, 한 칸으로 중, 중앙으로 한 칸 띄어 나가자. 이렇게 두 개를 맛보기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일로 오면 이렇게. 그래서 안 죽어요. 돌을 무지하게 투자를 해놨는데 요 한 놈을 잡는 방법이 없어요. 어. 그래서 요 정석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두냐면 일단 삼, 삼, 네, 삼, 삼. 길을 지키자. 네, 길을 지키자. 삼, 삼. 네. 그리고 이제 뛰어나가는 이제 이런 바둑이 돼요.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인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붙여왔어요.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어요. 자, 요거는 어때 보이세요? 요거는 백이 원하는 바대로 된 거예요. 여기는 당연히 삼, 삼. 이렇게 된 거예요. 삼, 삼에 들어왔더니 이렇게 하고 이게 정석인데 갑자기 여기로 간 거예요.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로 넘어가든지 여기로 넘어가든지 넘어가면 돼요. 실리가 연결이 됐으니까 너무 크죠. 그냥 이걸로 간단하게 흑 백이 이상한 수가 돼요. 가령 이렇게 하고 지켜도 잡았다. 이게 훨씬 더 크죠. 이게 훨씬 더. 그래서 이렇게 쉽게 두시는 게 좋았는데요. 어, 쉽게. 요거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제치는 거. 이것도 있어요. 이거 제치는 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이렇게 끼어 있겠다는 뜻이죠. 자, 이거 흑이 어떻게 받죠?
예, 요 양호구. 예. 이렇게 하면 여기 잡히고, 여기로 하는 것은 여기, 여기가 또 기분 나쁜 게 있죠. 그래서 이건 양호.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 거죽만
오 급이 목표이신가요? 바둑학교의 기본 시리즈가 도와드립니다.
남았죠. 싹 깨져. 그래서 일단 기에서는 삼삼이 급소고, 삼삼에 두었을 때 웬만하면 뭐 이상한 게 없어요. 오십 점 이상은 항상 돼요. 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를 갖다 놨어. 여기를 이건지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상하게 갖다 놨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상대가 한참 고수가 또 이렇게 딱 갖다 놓으면은 아, 이게 뭐가 있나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갈등을 하죠. 그럼 뭔가 요거, 요걸 하고 싶은데 뭔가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어, 뭔가가 그, 어, 삼삼에 가시면 응, 머리 아프면 삼삼 기에서 가령 이거 삼삼 하시면 이렇게 하면은 붙이고 이 단 제낀 정석이죠. 네. 이 정석은 다 아시잖아요. 네. 빠지면 날일자에서 삼삼 받으니까 미뤄왔다는 거죠. 예. 그럼 손 빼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기에서 상대가 야리꾸리하니 이상하게 왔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삼삼에만 갖다 놔도 항상 오십 점 이상은 무조건 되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상대가 삼삼에 이렇게 이렇게 붙여왔을 때 그냥 이렇게 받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다. 삼삼이요. 삼삼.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가 저게 백기냐 흑기냐 보통 그런 거 따질 때 삼삼에 누가 와 있냐. 삼삼에 흑이 와 있으면 아 이건 흑기, 백이 와 있으면 백기. 보통 그렇게 애매할 때는 그렇게 하기도 해요. 그러면 다음 판을 한번 해볼까요? 다음 판은 이게 너무 숫자가 너무 많죠.
예. 요 칠은 이제 미니 중국식이 원래 이게 기본형인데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이쪽을 좀 더 강화시키자, 이제 그런 뜻으로 두었죠. 자, 이렇게 미니 중국식이나 중국 이렇게 좀 변형된 중, 중국식을 썼을 때 여기 들어오면 어떡하죠? 원래 일, 이 이전인데 많이 갔으니까 당연히 들어오고 싶잖아요. 이거 하면 어떡하죠? 예. 일단 요쪽을 치중하는 거죠. 요쪽, 요쪽을 치중해요. 그래서 일단 뛰어요. 뛰어서 뭔가 압박 수단을 보죠. 그러면 싫으니까 뛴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여기 길을 이렇게 해서 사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사시면 된다. 포인트는 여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상대가 아, 여기가 이렇게 해서 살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요거를 해 놓고
그때쯤 들어올 수도 있지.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요 붙여 이걸 수단을 없애려고. 아, 참 참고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일 우리가 쉽잖아요.
네.
삼삼에 들어가서 사는 거 아주 쉽죠. 그래서 쉬우니까 그냥 어, 손쉽게 요거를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잘 아시겠지만 거의 외길의 형태로 이렇게 되는데요. 기는 쉽게 살았지만은 이게 생각보다 커요. 어, 베개 모양이 생각보다 커서 어, 이거는 대체적으로 백쪽의 승률이 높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거 때, 그, 그렇게 삼삼 들어갔을 때 흙집이 한 열 집 나잖아요.
예.
그러면은 우열 가릴 때 이 편도 열 집을 기준으로 해서 많다 적다로, 이렇게 많다 적다 그렇게 따지면 되나요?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이 좋다는 거잖아요.
그거보다는요. 어, 물론 이제 그렇게
네, 어떤 걸로 그게 우열 가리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서.
할 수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그 두터움의 영향이
어디까지 미치냐, 뭐 그런 거.
지금 이렇게 된 모양은 여기는 완전히 흙이 잡혔고요. 백진영이 됐죠. 또 이게 이렇게 나란히 쓰고 돌이 여기까지 옴으로 해서 이쪽에 발언권이 백이 훨씬 더 세졌죠. 그러니까 이게 보이지 않는 어떤 보너스거든요. 예. 그래서 이것들이 어느 정도의 그 영향을 발휘하느냐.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렇게 사는 것보다 조금 못하다. 그래서 이제 백도 이렇게 하고 뛰어나가면 이렇게 뛰어나가시면 된다. 두 칸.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깨 짚어서 이렇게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일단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를 어느 정도 벌어놨다 하는 게.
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김만수 사범님의 제자가 되어보세요.